지금부터 철강TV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틸앤스틸의 윤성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스틸앤스틸이 조사한 철강 BSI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 결과를 종합하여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오월 현재 국내 철강업계는 끝을 알 수 없는 암흑의 터널 속에 갇혀있는 매우 답답한 모습입니다. 오월 철강업황 현황지수는 이십이 점 육으로 전월의 삼십 점 삼에 비해 하락하였습니다. 업황 현황 그래프에서 보는 바와 같이 금년 일월 이후 지수가 이십 대의 극히 낮은 수준에서 횡보 중입니다. 업황 악화 상황이 전혀 개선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월 이후 가격 하락과 수주 침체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보입니다. 유월 업황 전망 지수는 이십일 점 일로 오월의 기술적 상승 이후 다시 큰 폭으로 하락하였습니다. 당분간 업황 악화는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최근 철강업계는 가격 인상을 추진하고 있으나 이 가격 인상이 업황 개선에 전혀 기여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월 재고 현황 지수는 백이십일 점 육으로 이 개월 연속 하락하였습니다. 가격 하락이 계속되자 손실 축소를 위해 재고 판매에 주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철강 가격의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재고가 감소하고 있는 것은 가격 인상의 시장 수용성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이 팽배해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 재고 전망 지수도 백십구 점 일로 이 개월 연속 하락하였습니다. 신규 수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재고 조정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오월 가격 현황 지수는 칠십 점 팔로 전월의 이십육 점 삼에 비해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스테인리스 제품, 강관 등 일부 품목의 가격 인상 영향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가격 현황 지수가 기준선인 백을 초과하여 본격적인 가격 상승 국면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열연, 철근 등 주요 품목의 가격 상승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 가격 전망 지수는 팔십사 점 이로 사월의 연중 최저를 벗어나 이 개월 연속 상승하였습니다. 제강사들의 적극적인 가격 방어, 유월에 있을 스테인리스 등 일부 품목의 가격 인상 계획 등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가격 인상이 타 제품으로 확산되기 전까지는 여전히 가격 지수가 기준선인 백 이하에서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지수 상승에도 불구하고 채산성은 여전히 악화 상황이 계속 중입니다. 오월 채산성 현황지수는 사십팔 점 오로 사월에 비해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그러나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여전히 매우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채산성이 거의 개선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격 인상이 수요 증가가 아니라 원가 상승에 의한 것이고 또한 원가 상승분을 가격에 거의 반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유월 채산성은 하락하였습니다. 가격 전망지수가 상승하여 팔십을 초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채산성은 오히려 더 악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이 또한 가격 인상의 시장 수용성 문제, 신규 수주 감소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규 수주가 철강업황 회복의 핵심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월 신규 수주 현황 지수는 삼십육 점 일로 전월의 이십이 점 이에 비해 상승했으나 지수가 매우 낮아 상승의 의미를 찾기 어렵습니다. 그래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수주 현황 지수는 조사 개시 이후 한 번도 기준선인 백은 물론이고 그 절반인 오십을 초과한 적이 없습니다. 철강업체들이 체감하고 있는 수준은 예상보다 크게 나쁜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와 같은 상황이 이어질 경우 조만간 특히 소형 철강 유통업체들은 심각한 경영난에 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월 신규 수주 전망 지수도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그러나 지수는 여전히 매우 낮은 수준에서의 상승이어서 그 의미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경기 회복에 대한 신호가 전혀 없기 때문에 신규 수주 희망도 거의 사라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매출 하락은 당연한 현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회복에 대한 기대를 포기한 상황입니다. 오월 매출 현황 지수는 이십구 점 육으로 전월의 이십 점 칠에 비해 소폭 상승하였나 지수가 낮아 그 의미를 찾기 어렵습니다. 금년 일월 이후 매출 지수는 이십 대의 매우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 이 기간 동안 가격 하락과 신규 수주 감소가 동시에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유월 매출 전망 지수는 가격 전망 지수가 상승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하였습니다. 신규 수주 침체가 이어질 전망이고 가격 인상 움직임에도 시장 수용성이 낮아 매출 회복에 기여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전반적인 업황 지수가 가격 인상에도 불구하고 신규 수주 침체가 길어지면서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철강업계는 재고 관리만이 업황 악화에 대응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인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재고지수가 오월 들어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이 이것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강사들이 적극적으로 가격을 방어하면서 가격지수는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극심한 침체가 계속되고 있는 신규 수주 상황을 고려했을 때 제강사들의 가격 방어 전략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제강사의 적극적인 가격 방어에도 불구하고 채산성은 여전히 악화일로에 있습니다. 제강사의 가격 방어 효과를 의심하게 하는 대목입니다. 향후 경기 전망에 대한 지표인 신규 수주는 조사가 개시된 이후 한 번도 회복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월에도 신규 수주 지수는 매우 낮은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 철강업계는 신규 수주에 대해 자포자기한 상태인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수주 악화가 계속되고 있어 철강업계 매출 또한 단기간 내에 회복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이와 같이 철강산업 경기는 당분간 매우 어려운 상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적극적인 매출과 수익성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틸앤스틸이 조사한 오월 철강 BSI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
철강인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철강티비입니다.